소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끝까지 주시고 주셔서 많은 박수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everyone. Have a great show. We appreciate your support until the end, and thank you for your generous applause. After all, I am still here. I am still here. I am still here. I am still here. I am still h e r SKPAG will continue to evolve as an organization that brings joy, love, and hope to all of you. We kindly ask for your continued encouragement and support to ensure our active and vibrant future activities. Thank 오늘 참석해 주신 선생님들과 관계자 여러분, 스테이지로 올라와 주세요. We would like to take this time to express our gratitude to those who have dedicated their efforts for this event. 오늘의 행사를 기획하고 총괄 감독을 해 주신 남순자성기술단 신영국단장님단장님의 지속적인 헌신 덕분에 남순자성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어머니의 대표 시나미 총무님과 아키오 씨 지원해주신 모든 어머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Lady 나미 채. The representative of the mothers' association and we also thank for the efforts of all the mothers of this g r o u 지도에 16인 선생님 힙합 지도에 손 지완 선생님 펫패스 대화 레나 상여 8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쉽게도 휴일 나가 계셔서 많은 학생들이 섬쩍하지 못해 주셨지만, 자리에 계신 학교 선생님들 와주신들 어른들, 스튜어디, 키트, 1, t 3, 4, 5, o 8, 9, 1 r 2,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 2, 3, 4, 3, 2, 0, 3, 2, 0, 양, 2, 6, 1 a 인 10, 12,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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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양 1, 주심유 1, 1, 1, 빈 and the l t e c e r as well. 지이 공연은 지금 자리에 함께 해 주신 여러분이 없으시면 가능하지 않습니다. 잠시 분께 정기 공연을 함께 즐겨 주신 관람객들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However, this show wouldn't have been this successful without all of you. Once again, we extend our heartfelt thanks to everyone in here today. Thank you. 이웃 스테이지에서 관원들과 함께 즐겨주시고 바깥에 준비된 답과 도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반장께서 한마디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박 불신 중에도 저희들 이렇게 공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은 오늘 저희들이 이곳에 와서 공연을 하게 된 이유는 여지까지 어, 저희가 이제 시내에서 주로 이렇게 브루스메이션 센터나 이제 앱스에서 주로 했는데, 어, 우리가 그러니까 조금 이제 외곽지역에 더 한번 나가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획을 그렇게 세워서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다행히도 이렇게 좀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는 어 제가 이렇게 에, 남자성을 받아서 운영을 하지만 어제 주변에 에, 곁에 항상 자모님들이 계세요. 어 그래서 어 여러 자모님들이 계시지만 어그 총무님을 자모님을 그, 대표해서 총, 총무님께 제가 이 받은 것이지만 다시 좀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런 이제 사연을 보신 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내 년에는 좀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어 이제 시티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혹시 자녀들 이렇게 손주나 자녀분들 같이, 같이 계시는 분들 이남수자분로 보내주시면. 아주 멋있는 고연를더잘연스럽게고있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